네, 유닛 편하게 좀 볼게요. 사람 많네요.
왼쪽으로 팬트리 구성인데 얘는 폴딩 도어라서 실질적으로 옵션 사항이니까 이건 나중에 추후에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네.
네, 신발장은 지금 기본 신발장들은 대부분 모델하우스 가면 이런 형태이신데 그거는 지금 어, 선택사항이니까 지금 선택하지는 않으시고요.
옵션, 옵션.
나중에 중도금하실 때 하기 때문에 실제 지금 하실 건 없으시고요. 어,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안방으로 뺐기 때문에 거실에는 욕조가 없습니다.
그게 좋아요. 안방으로 뺀 거.
네, 저도요, 저도.
음. 원래 마스터의 욕조가, 어,
음, 안방으로 뺐구나.
음, 만족도가 너무 높고요.
마스터의 욕조가 있어야 되고, 음.
그 이제 수납에 조금 요번에 푸르지오가 신경을 많이 써서 입구 팬트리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팬트리 구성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얘도 이제 자동 네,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 옵션.
<laughs>
분양가 상한제는 다 옵션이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네.
거실하고 주방인데 주방은 좀 와이드하게 빠져서 얘는 모두 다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저렇게 욕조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님들 만족도는 사실 아주 높아요. 아주 높고 대부분 다
드레스룸 진짜 크다.
그리고 실외기랑 대피로 쪽으로 있고요.
이거 다 옵션이야.
네, <laughs> 맞습니다.
욕조 진짜 마스터에 있는 거는 너무 좋아요.
<laughs>
안녕. 붙박이 옵션 되게 괜찮다, 이거. 벽 안으로 넣는 거네요.
어, 이거 잘, 잘, 잘 해놨어요.
음.
그러니까 양, 양쪽으로 이쪽 방에 한, 한 칸, 저쪽으로 두 칸 이런 식으로 배치가 돼 있어서.
아, 비가 창이 없구나.
이 타입은 창문이 없어요. 똑같은 포베이 판상형이지만
핑크색은 빼고 보면 되는데, 아, 핑크색이 또 앉은 자리는 좋구나.
제가 제일 많이 권해드리는 데가 이 라인하고 이 라인 이 두 개.
가장자리 라인. 여기가, 여기 라인이, 여기가 다 산이라, 여기가 다 산이라 여기가 이제 view가 잘 나오는 거지. 여긴 주상복합 부지니까 높은 거고. 그래서 여기 앞동들이 앞동이 아닐 거다. 여기가 이제 상가 들어오는 데고. 수영장. 대광은 진짜 몇 개 안 남았죠? 말씀하셔도 돼요. 목소리만 나와요. 저만 나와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지금 푸르지오, 대광, 한신더휴 중에 뭐 할지 브이로그 찍는 거거든요.
아, 두 개만 있어요.
<laughs> B타입 두 개 남았어요?
호실이. 네, 호실이 두 개만 있어서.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공용 욕실에 욕조가 있지.
그치.
근데 푸르지오가 있었던 거고, 근데 그 안방에 푸르지오는 베란다가 없는 게 중문하고, 요게 대광. 브레인시티에는 대광이 제일 많다. 팬트리 하고 거실, 주방 팬트리.
드레스룸.
팔, 구십이 여기보다는 좀 하급지로 표현이 돼요. 그 이유 자체는 여기니까 지금 땅값이 훨씬 더 여기보다 일 점 오 배, 이 배 정도 지금 높은 상황. 네, 근데 분양가는 지금 전체적으로 천, 천오백 언더. 네, 거기서 지금 더 up이 된 것도 있고 다운이 된 것도 있고 그런 차이점들이 있으신데, 지금 보시면.
자, 제가 이 중 S클래스 분양할 때는 이 상가가 있어서 좋았었어요. 대광일채는 이제 학교가 있죠. 대광일채가 또 학교가 있어요. 푸르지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상가가 있어서 좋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한신더휴가 장점은 뭐냐면은 얘네들이 한 개씩 가지고 있는 장점을 갖다가 여긴 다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상가가 있고 도서관이 있고 공원이에요. 여기 이제 야산이지만은 산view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초등학교하고 이제 국립유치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보다는 위치가 좋은 거고, 얘네들이 보게 되면은 남서 남동 이렇게 돼 있어요. 다 아파트 view라는 얘기예요. 쳐다보는 게. 우리는 여기 산view가 있다 보니까 이런 게 큰 장점이라는 얘기예요.
바람아 불어. <laughs> 아,
옵션까지 하면
그러니까 옵션까지 하면 그래도, 아니 근데 위치적으로 봤을 때 너는 실거주니까 지금 아이씨 타는 것 때문에, 아, 또 팀장님 저기 나오셨네. <laughs> 위치적으로는, 아, 뭐 태풍 불어서 지금 얘기를 못 하겠어요.
아이씨가 최대한 가까운 게 좋거든.
출퇴근 생각하면은 동부고속화도로 제일 가까운 데가 낫지.
동부도 뚫리는 것도 좋지만 이제 송탄 아이씨도 가깝, 가깝고.
음. 송탄 아이씨가 그래, 저기 한신더휴가 제일 가깝긴 하지.
음. 그래서 아까도 그 푸르지오랑 대광 볼 때도 아이씨밖에 안 보였어, 난 솔직히.
<laughs>
어떻게 빠져나가야 되나.
근데 솔직히 내부는 어디가 제일 나아? 내부는?
내부는 다 솔직히 그냥 비등비등해. 다 새 아파트라.
음, 혹시 남자라 멋대가리가 없구나.
음. 솔직히 나는 뭐 인테리어도 중요하긴 한데 가장 일 순위가 출퇴근.
음. 음.
내가 빨리 그 복잡한 도로를 빨리 빠져나갈 수 있는 게 관건이거든.
누나는 푸르지오 수영장은 너무 좋아. 근데 수영장.
근데 나는 커뮤니티 수영은 안 해. 그래서 난 그거 쳐다보지도 않아. 수영장은 뭐 와이프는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나는 뭐 관심도 없어.
근데 금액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난다, 푸르지오랑, 그치?
그것도 그렇지.
음. 지금 푸르지오랑 벌써 얼마 차이야? 한 사천만 원 가까이 차이 나는 것 같아.
음.
음.
나는 그리고 솔직히 푸르지오는 배제하긴 했어.
배대했어?
음.
음. 안방 베란다 없는 게 좀 약간 충격적이긴 하지.
어.
<laughs> 근데 누나가 얘기한 것처럼 브레인시티는 이렇게 지도 놓고 보면 사실 어떤 게 막 대장이다라고 주장하기에 너무나 비슷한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고, 음, 예를, 그러니까 딱 대장이라 하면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처럼 딱 도보로 지제역을 갈 수 있다, 뭐 이런 입지적인, 부동산은 입지와 희소성이거든, 그 가치는.
그치. 음.
그래서 그런 걸로 딱 대장이라고 해야 되는 건데, 브레인시티는 참 대장이라고 누군가를 딱 이렇게 명명해주기가 굉장히 애매하다. 다들 장단점을 다 가지고 있다.
장난 비슷비슷한데 나같이 길 막히는 거 싫어하는 사람은 아이씨가 가까워야 된다.
비슷비슷하지. <laughs> 그치, 위치적으로 봤을 때 한신더휴가 좀 브레인시티에서는 이제 바로 이제 대로랑 바로 닿으니까 바로 아이씨 나오기는 훨씬 편하지.
그치. 어. 근데 또 하나는 출구가, 입출구가 하나밖에 없다.
그러니까 입출구는 또 그쪽 저쪽이야. 그 대로변에서 이렇게 나와서 들어가야 돼.
어, 근데 반대쪽도 뚫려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한신더휴도. 반대편은 근데 안 뚫려 있지. 그건 안 뚫려.
근데 반대편 뚫려서 만약에 좌회전이 된다고 하면 좌회전인가 우회전인가?
음. 반대편은 안 뚫리고 그냥 일리 이렇게 돌아 나와서 어 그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그게 좀, 그거만 좀 아쉬운 것 뿐이지, 나한테는 솔직히 셋 중에는 한신이 제일 낫지.
음.
금액도 뭐 솔직히 금액적인 부분도 있지만.
음.
그래서
그래서 한신더휴?
한신으로 하자.
<laughs>